두산로보틱스 종목 분석 리포트. 실적보다 미래를 보자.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구만 원. 두산로보틱스는 선진국 로봇 업황 둔화로 단기 실적은 부진하지만 협동로봇 수요 폭증기에 대비한 전략적 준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현재 미국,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도 투자 지연이 이어지며 이큐 이십오 매출액은 사십오억 원 마이너스 육십팔 점 육 퍼센트 영업손실 백오십칠억 원을 기록했으나 이는 글로벌 일에서 삼 위 업체 모두 겪고 있는 구조적 문제다. 협동로봇은 고령화, 인력 부족, 가격 하락 등 사회산업적 요인에 따라 시장 확대가 불가피하며 두산로보틱스는 글로벌 삼 위 사업자로 향후 최대 수혜가 기대된다. 회사는 팔레타이징 용접 등 수요가 많은 영역에 특화된 턴키 솔루션 개발과 AI 인력 채용 확대, 풍부한 순현금을 활용한 엠앤에이로 SI 업체를 흡수해 속도와 성장성을 강화, 두산밥캣과의 협업을 통한 미국 내 영업망 확장 등으로 Transition Chasm을 극복하려 한다. 또한 엔비디아 플랫폼 기반 모션 제어 솔루션, AI 휴머노이드 기술 개발 등 미래 혁신을 선제적으로 준비하고 있어 단기 실적보다 장기 성장 잠재력에 투자 포인트가 있다.